이천이십삼 년 유월 십사 일 나는 유튜브에 폴란드 관심 남겼다. 일조 원 가져와서 한국 무기 가져갔는데 이 차에는 일 차의 절반만 가져가라. 한꺼번에 많이 가지, 가지 마라. 돈은 일 차보다 이 배로 많은 현금을 가져와라 말했었다. 그 다음에 남긴 글 네 개. 일. 폴란드가 이후에 어떤 국가가 되는가? 자유민주주의 국가가 되는가? 국가가 되겠다면 확실하게 돕는다. 이. 공산주의 국가로 가면 돕지 않겠다. 삼. 사회주의 국가로 가면 오십 퍼센트만 돕겠다. 사. 지형을 보면 인간성은 우리와 반대이다. 글 남겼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 일 밤 뉴스를 보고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일 지금 글을 남긴다 이거지. 폴란드 새 대통령의 눈. 자위, 자국, 자국의 방위와 한국 K방산을 보는 눈이 많이 달라졌다. 계약 파기, 계약 취소 말을 하는데 나의 예상은 적중했다. 이거지.